얘네들을 이혼시킬 거야? 아니면 말 못하게 할 거야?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둘이 같이 탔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까? 그리고 김혜성 기수가 조교사를 하고 남편이 기수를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경마 좋지만 건강이 우선입니다. 목이 아프시면 병원에 가서 정밀검사 받아보셔야 할 듯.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 목이 아픈 겁니다. 아무튼 건강하길 빕니다. 물론 건강 중요하죠. 근데 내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두려운 거는 살면서 어찌 보면 내가 끌려가는 거야. 삶에 끌려가는 거. 경마에 끌려가는 거. 최근 추석 이후의 경마를 잘 생각해 보면 결과는 중요하지 않아. 내가 경마에 끌려갔더라고. 내 결론이 그거였어. 아, 내가 경마에 끌려가는구나. 내 경마를 하지 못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자존심이 상하는 거지. 근데 일요일날 딱 해보니까 알겠더라고 이제. 어제 일경주 후 가족과 함께 즐겁게 하루 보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운이 너무나도 좋은 하루인 듯요. 그러니까 어제 일경주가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 물론 8텐보다 86이 들어왔으면 더 짜릿했지. 내 주말권이 86이니까. 배당도 워낙 컸고. 근데 그 밑에 배당인 한 20배 남짓 조금 안 되는 배당. 첫 번째가 2가 부러졌다. 두 번째가 8이 왔다. 내 생각대로. 그때 짜릿하지. 물론 2가 부러진 것도 운이고 8이 온 것도 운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끌려가지 않았다는 게 가장 중요하죠. 저 식경주 일요일날 경주 중 가장 짜릿했습니다. 나는 식경주가 기분이 좋은 게 배당을 맞췄다는 것도 기분이 좋았는데 놀부라는 마필이 2착을 왔어. 유일하게 데뷔전부터 시작해서 한 번도 안 빼고 철하는 말이 바로 엘도라도 놀부야. 거기 숫자 말들하고 놀부하고는 차이가 되게 많은 말이야. 부중과 상관없어. 놀부는 지면 안 돼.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놀부가 지난번에 박태훈 기수가 기승해서 취입으로 왔다고 해서 취입마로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자유마예요. 그리고 그 말은 원래 어저께처럼 타야 돼. 호흡의 문제가 있는데 그건 마방의 문제고 말의 문제가 아니야. 1400까지는 일반 경기에서만큼은 부러질 수 없는 마필이 바로 놀부인데 그 말이 안 부러지고 왔다는 게 너무 기분 좋더라고. 그래서 어제는 식경주죠. 놀부 놓고 구멍수를 원래 좀 늘리는 편이 아닌데 좀 넉넉하게 갔어. 근데 운 좋게 이제 배당이 8이 걸리는 바람에 진짜 괜찮았지. 11월 1일 구경주가 제일 기분 좋은 날. 11월 1일이면은 토요일이잖아. 구경주 뭐 들어왔어? 나 토요일날 올킬해서 모르겠는데. 이분이 제일 기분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맞췄네. 나는 못 맞췄어. 예수야를 뺀 말을 못 맞췄어. 어떤 말 주실지 매주 기대하며 즐겁게 하고 있어요. 얘기 잘해주신 게 이게 딱 받았을 때 두근대야 돼. 나의 장점은 마번을 가지고 두근대는 게 있어야 돼. 근데 추석 이후에 한 2주간을 들여다보면 내 마번이 두근대지 않아. 억지스러운 면이 있어. 그러니까 배당하고 저배당 이거 상관없어. 약간 두근거리지 않다는 거. 그게 좀 아쉬워.
장프로 응원 목소리가 좋았어요. 응원은 겁나게 했어. 1경주도 그렇고, 그리고 10경주인가? 그것도 응원 겁나게 했지. 특히 1경주에 너무 기분 좋았어. 몇 배를 맞춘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마번이 두 군데. 팔 같은 말은 볼 수는 있지. 하지만 총말을 못 잡는 말이야. 복귀를 보니까 복귀가 나와. 그 무엇보다 조교가 변화가 왔어. 근데 범현이가 그말 갖고 여유있게 입상을 했어. 아, 짜릿함. 아, 내가 잘하는 거 했구나. 근데 어찌 보면은 팔이 입상을 해서 짜릿한 것도 있는데 그렇게 응원을 좀 빡시게 했던 게 이를 뺐다는 거지. 자신 있게 소신 뺐했는데 죽어도 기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게 경마는 그래요. 크게 먹는다? 이유가 있어. 운 좋게 어떤 경주에, 특정 경주에 마권을 사가지고 그 마권이 들어와가지고 돈 먹을 수 있지. 그게 아니라 내가 정말 운영을 잘해서 돈을 먹었다. 이런 날이 있어. 근데 그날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아. 내가 오랫동안 경마를 느낀 거야. 절대 그냥 만들어지지 않아. 그 전에 과정이 있어. 과정이 있으니까 결과물이 있는 것뿐이야. 과정이 안 좋잖아? 결과물 절대 좋을 수가 없어. 왜 이렇게 얘기해? 난 특정 경주에 정말 크게 먹었는데? 이러다가 막 했는데? 아까 얘기했잖아. 특정 경주에 운뛰기로 크게 먹을 수는 있어. 근데 결국 갖다 줘. 그건 과정이 안 좋은 거야. 나하고 같이 경마할 때는 항상 길게 보자 그랬잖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난 진짜 고민 많이 해요. 단순히 오늘 몇 개 맞췄다, 오늘 몇 배당 맞췄다, 이게 아니야. 그렇게 경마하면 무조건 죽어요. 내가 주도했냐, 주도하지 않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해. 1경주 3상까지 남의 돈으로 하루 즐겼네요. 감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프로님 질문 있습니다. 제가 마권 사서 안 들어오면 말 탓인가요? 기수 탓인가요? 아니면 제 탓인가요? 제 탓이죠. 무조건 내 탓이지. 그게 기수하고 말하고 뭔 상관이야. 내 탓이야 무조건. 기수 탓하고 말 탓하고 주로 탓하고 하면 다 남 탓이야. 그럼 되게 쉬워. 아, 난 잘 샀는데 분석을 잘했는데 얘가 말을 못 탔어. 되게 쉬워. 근데 중요한 건 답이 안 나와. 잘 봐요. 기수들은 상금으로 먹고 사는 애예요. 기수들은 기수협회가 있어요. 그리고 기수들은 보통 금요일부터인가? 아마 숙식을 마사회에서 할 거예요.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마사회에서 해요. 그러면 먹고 자고 자기 소속 조직도 있어. 이게 뭐야? 수없이 많은 기수들이 각자의 생각이지 않다는 거지. 누군가가 주도할 수밖에 없는 구조야. 구조 자체가. 그리고 나오는 결과 분명히 이유가 있어. 그것까지 다 생각을 해야 돼. 근데 그것까지 다 생각하려니까 시간이 너무 걸려. 너무 힘들어. 간단하게 뭐야? 소스 경마하는 거야. 누구한테 듣는 거야. 야, 간대더라. 안 간대더라. 뭐 이런 거 하는 거야. 쉽거든. 남의 돈 먹기 쉽지 않아요. 인생 쉽지 않아요. 제가 마권 사서 안 들어오면 기수 탓인가요? 말 탓인가요? 아니면 제 탓인가요? 이럴 때 그냥 편하게 내 탓이다 생각하고 내가 뭘로 치고 있나 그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답이 나와. 혜성기수 조교사 한다던데 남편 태우면 이걸 어찌 해석해야 되나? 자, 보세요. 지금 부산 같은 경우는 부부가 말을 타요. 김혜성 기수하고 박재희 기수죠. 근데 내가 어찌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예를 들어 이혼시킬 거야, 아니면 말 못하게 할 거야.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둘이 같이 탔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까? 그리고 김혜성 기수가 만약에 조교사를 하고 남편이 기수를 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올까? 이런 여러 가지를 다 봐야 되는 거야.
지금 우리 PD가 하나 지운 것 중에 하나가 주식 불장이다, 뭐 경마 끊어라 얘기하는데 누가 그 얘기하더라. 주식이 불장인데 왜 내 주식은 반이야? 이런 얘기해. 주식이 불장이라고 모든 주식이 다 오르진 않아요. 주식도 경마와 똑같아요. 근데 주식은 큰 돈이 들어가요. 큰 돈 들어가요. 적은 돈으로 용돈벌이밖에 안 돼. 근데 경마는 뭐야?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리고 경마는 쉽잖아. 어렵지 않아. 주식 존나 어려워요. 경마는 몇 가지만 주식하면 돼. 그 중에 하나가 내 탓이야. 내 탓이야 생각하면은 답이 보여. 근데 여기서 내 탓 했다고 경마를 시작한 내 잘못이야. 내가 나쁜 놈이야. 내가 죽일 놈이야. 경마를 끊어야 돼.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냥 내 탓이다 생각하면은 내가 뭘로 치고 있나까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지. 그 서울경마장에서 두 외국인 조교사 30조 마방, 34조 마방이 많은 경마 팬들에게 지명받는 이유가 있나요? 무언가 조교 관리 출전 등이 있나? 30조하고 34조가 주목받지 못했을 때 주목해라. 나는 마주들도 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마주 분들한테도 얘기했던 게 지금 못 넣어요. 대기 말들이 많아서 넣고 싶어도 30조, 34조 말 못 넣어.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진짜 마방에 티오가 진짜 많았어. 이왕 말을 사고 맡길 거면은 내가 몇 개 마방을 찍어뒀어. 이 마방에 말을 넣어라. 손을 절대 안 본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30조하고 34조야. 어린 경마판이라 잘은 모르지만 마방에서 10조 말들은 조교가 충실해서 어느 정도는 예측이 간다. 이 얘기 들었습니다. 조교가 충실하다? 아니요. 다 충실해요. 중요한 건 어떤 식으로 말을 만드냐, 그게 중요하고 어떤 식으로 이 마필들을 실전 나왔을 때 관리하느냐가 중요해요. 근데 그게 정확하게 외국인처럼 해. 조교 때 충실하다? 이거는 거의 모든 몇 개 방 빼놓고는 거의 모든 마방이 자기 스타일대로 자기 나름대로 다 충실해. 맞건 안 맞건 간에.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얘기하죠. 조교는 100을 가는 과정이에요. 101, 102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없는 능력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누가 빨리 100까지 올리느냐 그 싸움이야. 근데 그게 조교가 다가 아니라는 거지. 조교는 한 15 정도? 나머지는 실전이야, 실전. 사람도 마라톤 잘하려면 인터벌 등으로 호흡을 터뜨려야 하듯이 말도 마찬가지인, 말을 사람하고 똑같이 보면 돼요. 말도 생명체예요. 많은 분들이 알지만 자꾸 놓치는 것 중에 하나, 말은 기계가 아니에요. 생명체예요. 사람 똑같아요. 생명체예요. 내가 이거를 언제 깨달았냐면은 예상하고 나서 한 3년인가 4년 지났는데 시골에서 그 수의사 하던 분이 있어요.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 관점을 완전히 바꾸는 얘기를 해주더라고. 그래서 그때 내가 느꼈지. 아, 사람하고 말은 똑같구나. 그래서 내가 조교를 볼 때도 월요일, 목요일 조교? 물론 월요일 중요하죠. 마무리니까. 목요일보다 더 중요하게 보는 게 수요일 조교예요. 말이 걸어갈 때. 사람하고 똑같아요. 사람도 걷는 모습만 봐도 알잖아. 건강한지, 잘 뛸지, 잘 걸을지 보이잖아. 똑같아요. 사람. 말도 똑같아요. 구보 때 수요일날 구보 위주의 조교를 하거든요. 그때 딱 보면 답이 딱 나와.
전 일요일에 연속 9개 경주를 6두 3복으로 맞췄는데요. 5두 3복으로 맞췄는데 경마는 항상 맞힐 기 3이 맞나요? 말을 기준으로 포인트 잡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경마를 내가 몰라. 아무것도 몰라. 그냥 경마한 지 한 3개월 지났어. 근데 맞추고 싶어. 근데 우리나라 평균 두수가 몇 두라 그랬죠? 12두에서 왔다 갔다 해. 어떨 때 11두, 어떨 땐 뭐 9두, 8두 이렇게 나와. 딱 잘라서 12두. 그 중에 딱 자르면 반이야. 5두. 5두를 3복으로 사면은 10구멍이에요. 이거를 처음부터까지 그냥 방송을 보든지 아니면 뭐 마번을 받든지 아니면 뭐 종합지 사든지 해가지고 하여튼 5마리 계속 사잖아. 무조건 맞춰. 절반 이상 무조건 맞춰. 근데 경마 그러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소나기라는 님께서 전 일요일에 9개 경주를 5두 3복으로 맞췄는데요. 내가 얘기하잖아. 그럼 경마 3개월만 하면 할 수 있어. 누구나 어떤 방식이든 간에 누구나 할 수 있어. 중요한 건 길게 보자 그랬죠. 길게 갔을 때 과연 그 방법이 맞느냐. 그 방법이 맞으면 처음부터 이 얘기 꺼내지도 않아. 그리고 내 이 선택도 하지 않아. 그 방법이 답이 아니니까 선택을 하는 거야.